자, 네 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까 가난 관련해서 이게 나왔는데 요것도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목은 가난한 사람이 다 가난을 탈출하려면. 음, 갑자기 이런 얘기하니까 좀 여러분 안 좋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가난한 사람들 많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가난한 사람 중에 한 명이었기 때문에, 물론 제가 지금 뭐 엄청나게 딱딱거리고 살고 있다고는 생각되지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궁핍에서 벗어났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살아온 결과 가난한 사람이 가난을 좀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제 경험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게 정답은 아니고요. 가난한 사람들마다 환경이나 처지가 다르기 때문에 뭐 제 말이 맞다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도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가 가난한 사람이 객관적으로 이 가난을 탈출하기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가난한 사람이 예. 왜냐? 간단합니다. 어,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예. 자본주의 사회의 기본적인 어떤 그 시스템이 뭐냐? 자, 빈입빈, 예, 부입부. 없는 사람은 계속 없고 가진 사람은 계속 있어. 계속 가져요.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불만을 제기한 사람도 많고, 부자도 나쁘다고 얘기한 사람도 많고, 예. 그래서 보면 이 비리빈 부입부가 가장 강한 나라일수록 이 우리나라에서 요즘에 흔히 돌고 있는 이야기들, 언더 도그마 많이 있죠. 약자는 착하고 강자는 악하다. 예. 절대 그렇지 않죠. 살아보면. 아무튼 어, 저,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이사를 좀 자주 다니기도 했었고, 저희 집이 아니다 보니까, 그리고 집이 또 안 좋았고, 뭐 바퀴벌레 쥐가 많았었고, 예. 그래서 제대로 된 샤워실도 없었고 해가지고 어렸을 때 좀, 어, 내 어릴 적 시절을 떠올려보면 별로 좋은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얘기했어요. 지금 낫다고. 그래서 저는 누구보다 가난을 탈출하고 싶었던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되돌아보면 예전에 가난했던 사람이 가난을 탈출한 분들을 주변에 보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있긴 있어요. 근데 저는 그건 확실하게 알고 있어요. 가난한 사람이 계속 가난한 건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이거부터 파악을 해야 돼요. 가난을 탈출하려면. 왜 가난한 사람이 계속 가난할 수밖에 없는 건지. 네. 이거부터 파악을 해야 돼요. 이걸 파악하고 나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건지를 정해야 됩니다. 이걸 파악하지 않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면 제가 봤을 땐 탈출 못해요. 일단 첫 번째는 뭐냐 하면, 가난한 사람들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로 이 가난에 대한 이 컴플렉스가 있습니다. 저도 있었고요. 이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가난하다고 하면 할 수 없는 것들이 굉장히 많고 제약도 굉장히 많이 따르기 때문에 이게 사람들 눈에 티가 나요. 예를 들어 어떤 거냐면 저 같은 경우에 메이커 옷 같은 거 못 입었어. 네. 메이커 신발 같은 것도 못 신었어요. 시장통에서 파는 거 신으면 애들이 바로 알아본단 말이에요. 저 이때는 이제 옷이랑 신발 브랜드로 얘가 잘 사나 못 사나를 판단했거든요. 지금도 아마 그렇게 판단할 거야. 지금 더 심하겠지. 지금은 아파트 평수, 부모님 직업, 뭐 아파트 브랜드 가지고 이제 등급을 매기니까. 저희 때는 그런 거 없었지만 어 신발이나 옷 브랜드 가지고 이제 어 친구들끼리 어떤 잘 사나 못 사나를 판단했는데, 저는 항상 시장통에서 사는 건 아니면 이제 짝퉁 같은 거 있죠. 그런 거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 대반에 알아보죠, 애들이. 어. 너 맨날 짭이나 입고 다니냐 하면서. 그래서 그런 거 이제 느끼면서 가난한 사람들은 이거를 좀 이 컴플렉스가 사실 안 생길 수는 없어요. 예. 근데 문제는 그거지. 이 컴플렉스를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극복을 할 것이냐, 아니면 자꾸 컴플렉스를 의식하면서 어떻게 쥐어짜리면 살 것이냐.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이 이제 어떤 어렸을 때 어떤 내가 못, 못 입고 못 먹고 어, 못 가졌던 컴플렉스가 있다 보니 이게 어떤 식으로 발생이 되냐면, 내가 성인이 되고 나면 자꾸 버는 쪽 써버려요. 돈을. 돈을 모으는 게 아니라 써버려. 그러니까 차부터 뽑으려고 그래요. 가난한 사람들이 웃긴 게 차를 다 좋아해요. 오토바이랑 차를. 네. 제가 봤던 사람들 중에서는. 보통 남자들이 기본 차를 좋아하긴 한데, 근데 아시겠지만 차라는 게 능력이 되고 나서 차를 구입해야 되는데 아직 능력이 안 되는 차부터 구입하려고 그래요. 왜냐, 차가 있으면 사람들이 날 다르게 볼까봐. 네. 여자분들도 명품백이나 좋은 스마트폰 가지려고 그래요. 왜냐, 그런 거 가지고 있으면 날 다르게 볼까봐. 왜냐, 어렸을 때부터 내가 못 가진 거에 대한 이 컴플렉스가 있다 보니까. 근데 그렇게 해가지고 자꾸 없는 살림에 자꾸 돈을 쓰잖아요. 그럼 돈이 안 모이고, 돈이 안 모이면 못 벗어나는 거죠. 계속 거기 사는 거야. 어, 잔인한 거죠. 네. 그리고 돈을 잘 못 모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허리허식하는 돈을 쓰기 때문에 돈을 못 모아. 그리고 집안에 아프신 분이 있고 막 병원비 나가면 돈을 못 모아요. 특히 가난한 사람 특징, 특징 중에 하나가 보험이 없어. 보험을 잘 안 들어요. 실비도 없는 경우도 허다하고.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부모님이 누가 아파가지고 병원비 발생하면 돈 낼 데가 없어요. 막 돈 빌리고 하는 경우도 많아. 네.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많이 봤단 말이에요. 경험하면서 느낀 거지만 가난한 사람이 가난 탈출하려면 다른 거 없습니다. 다른 거 없고, 예. 남들이 하고 싶어 하는 거, 예, 포기해야 됩니다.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남들처럼 돈을 쓰면 절대 탈출 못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가난한 사람은 남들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싶어요. 다 하고 싶어 합니다. 근데 반대로 가야 돼요. 가난한 사람은. 여러분들은 공감할지 모르겠지만 가난한 사람은 정반대로 가야 됩니다. 남들이 가지고 싶어하는 최신형 스마트폰 포기해야 돼요. 남들이 입고 다니는 그런 비싼 브랜드 포기해야 돼. 네. 남들이 좋아하는 자동차 포기해야 됩니다. 포기해야 돼. 안 써야 돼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가난한 사람들 성인이 되면 좀 마인드를 새롭게 해야 돼. 남들처럼 살고 싶다는 게 아니라 남들처럼 살면서 나가는 돈에 대해서 내가 안 써야겠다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돼. 제 개인적인 경험상. 예. 남들 하는 거 다 하면서 가난 탈출하겠다 거짓말이에요. 절대 못해요. 예를 들어 그런 거야. A하고 B가 있는데 A란 친구는 부모님이 좀 살아가지고 이 친구는 부모님이 이제 이 친구가 자, 이제 자취를 하니까 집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돈은 버는 족족 다 써. 근데 상관없어요. 다 써도 부모님한테 돈 달라고 하면 또 돈을 줘요. 또 집이 있으니까. 근데 B는 부모님한테 돈 나올 데가 없어. 근데 똑같이 돈을 써요. 그 친구랑 이제 같이 논다고. 똑같이 돈을 쓰는데 그 B란 친구는 돈도 없고 월세도 나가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돈이 아예 안 모여요. 그냥 월급 나오면 다 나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 그 친구는 집, 가진 집에다 집값 올라가지 자산 올랐는데 B란 친구는 아무것도 안 오른 거야. 그냥 제로예요. 제로. 디폴트. 그런 부류 없을 것 같아요, 여러분. 찾아보면 있습니다, 여러분. 포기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 내어주고 살아야 돼요. 그 두 번째는 뭐냐면 유행을 따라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우리나라에서 유행 좋아하는 사람 치고 돈 아끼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근데 가난한 사람이 유행을 잘 따라가요. 어떤 뭐 누가 배우가 입었던 옷, 어떤 사람이 입었던 패션. 우리나라 사람들이 유행이 굉장히 민감하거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마케팅이 약하다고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유행을 따라가다 보면 어떻게 지갑에 돈이 나가요. 근데 유행은 여러분 아시겠지만 시간 지나면 끝나는 거잖아.
일정 시간만 인기 많았다가 뭐 드라마 끝난다거나 아니면 이제 시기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없어지잖아요. 한때 예전에 그 시크릿 가든 그 이제 현빈 씨가 연예했던 그 김주원 입었던 그, 그 저지 있잖아요. 파란색. 인기 많았잖아. 그거 엄청 비쌌거든요. 근데 그거 아무도 안 입잖아요, 그거. <laughs> 안 그래요? 그 드라마 끝나고 몇 달 지나니까 아무도 안 입잖아요. 못 입고 다니죠, 그거. 너무 튀어가지고. 어. 근데 없는 사람들이 그런 거 좀 많이 따라해. 유행 같은 거. 그런 거야 자기가 인싸가 된다 생각을 해가지고. 예, 유행을 따라가려고 안 하면 돼요. 예. 유행 따라가서 자꾸 돈 쓰면 남는 게 없어요. 예, 남는 게 없어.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이게 뻔한 얘기인데 그냥 지독하게 아껴야 됩니다. 아껴야 돼. 너무 뻔한 얘기죠. 이건 근데 제가 그 재테크 관련 책도 있죠. 그 짠돌이 책. 그런 책도 읽으면 느낀 건데 지독하게 아껴야 돼. 근데 젊은 친구들 아낀다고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끼는 게 아니에요. 아끼면서 할 거 다 하는 게 요즘 이십 대 친구입니다. 그러면 내가 봤을 때 자기 집이 가난하다 탈출 못합니다. 죽어도 탈출 못해요. 특히 서울 사신 분들 잘 들으세요. 방세나 기본적인 공과금은 어떻게 나가는 거 막을 수가 없잖아. 그러면 배달비를 아껴야 돼. 제가 이십 대였을 때하고 지금 이십 대 친구들하고 씀씀이가 훨씬 달라요. 지금 이십 대 훨씬 더 많이 써. 네. 일단 배달비 많이 나오고 많이 시켜 먹고, 그리고 스마트폰도 기본적으로 쓰고, 최신형 스마트폰 쓰다 보니까 할부금이나 이제 데이터 요금 무시 못하고, 예. 그런 거 다 쓰니까 당연히 돈이 없는 거예요. 뻔한 겁니다. 웃긴 게 항상 우리나라 사람들 하는 변명이 있어요. 뭐냐면 어, 남들 쓰는 만큼 썼는데 돈이 없어. 당연하죠. 남들 쓰는 만큼 썼으니까. 가난한 사람 남들 쓰는 데, 쓰는 만큼 쓰면 안 돼. 생각보다 많이 써요. 근데 이걸 분석조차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 어? 내가 어떻게 돈을 많이 쓰는지, 남들 쓴다는 핑계로 얼마나 많이 쓰는지를 분석조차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가난한 사람들 분석 못해. 못하다 보니까 돈은 계속 나가는데 항상 궁핍해요. 서울에 그런 사람도 없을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여러분. 지방에 온 사람들 중에. 지방에 온 사람들 상당수는 이제 대부분 월세입니다. 그냥 다 월세야. 삼칠이구 님 뭐세요? 월세 못, 아니, 신림에 살아도 오십은 그냥 나가잖아요. 좀 더 좋은데 이제 지하철 가까운 데가 육십 넘잖아요, 여러분.
어? 저도 지금 있잖아요. 저도 폰, 저 노트 팔 쓰거든요. 노트 팔 쓰는 사람 없죠, 여러분. 저 이거 사 년 씁니다, 사 년. 사 년 쓰고 지금 당장 바꿀 생각 없어요. 중간에 이제 삼성전자 대리점 가가지고 필름 두 번 교체한 게 더 전부입니다. 좀 느린데 답답해요. 배터리도 빨리 나오고. 그래도 뭐 아예 못 쓰는 건 아니니까 씁니다, 그냥. 제가 뭐 이것저것 많이 게임 뭐 이렇게 깔고 뭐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그냥 저는 유튜브나 뭐 아프리카 티비, 트위치, 그리고 뭐 카카오톡, 예, 구글, 네이버 이것만 되면 끝이거든요. 네이버 카페까지. 딱 요것만 있으면 돼. 예. 뭐 제가 뭐 폰을 좋은 거 쓴다고 해서 막 갑자기 새로운 어플 막 깔고 그러지 않아요, 절대로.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요금 할인 받아가지고 한 사만 원 내거든요. 예, 사만 원. 스마트폰 쓰는 사람 중에 사만 원 내면 좀 싸, 싸게 내는 거죠. 저 무제한이거든요. 무제한이 사만 원이에요. 근데 보니까 제 방송에 이제 내가 고민 상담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폰 한 월에 십만 원 내는 사람도 기본이더라고요. 예, 십이만 원 내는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있잖아요. 내가 좀 부모님한테 뭔가 기댈 게 없다. 어, 버팀목이 없다. 내가 수저가 흙수저 이하다. 그러면, 그러면 냉정하게 분석을 해야 돼요. 근데 장담하는데 남들 쓰는 거 다 쓰고, 남들 스마트폰 다 바-, 쓰는 거 다 바꾸고, 남들 유행하는 거 다 하고, 남들 먹는 커피 다 먹고, 배달 다 시켜 먹으면 절대 성장하지 못해요. 절대로. 그냥 약간 아끼는 정도가 아니라 좀 지독하게 아껴야 돼. 누가 봐도 저 사람 좀 쫌생이라 생각이, 생각이 들 정도로 아껴야 돼요. 물론 다른 방법도 있어요. 가난 탈출하려면 뭐 사업을 잘한다거나, 아니면 뭐 연예인이 된다거나, 투자로 성공한다거나. 근데 그런 것들은 위험 부담이 제일 많이 따릅니다. 엄청나게 많이 따라요. 자칫하다 잘못되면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말씀 드리면 누군가는 힘이 빠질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까지입니다. 가난하려면 그냥 남들 하고 싶은 거 포기하세요. 남들 하는 거 다 하면서 가난 탈출해야지 못합니다. 오히려 가난을 탈출하는 게 아니라 더 가난해져요. 더 가난해져.
더 힘들어져요. 과거보다. 그럼 나이 들면 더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환경보다 좀 나아지고 싶다. 지금보다 좀 넓은 집 가고 싶다. 돈을 좀 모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한 대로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현실적인 방법 중에 하나예요. 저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허무맹랑한 소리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건 어려운 게 아니죠. 어려운 게 아닌데 잘 안 따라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얘기 들으신 분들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가난한 환경에 사시는 분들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네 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